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혹시라도 워크 리포지드를 구입하신 분들 중에 유즈맵을 좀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세요. 우선은 블리자드 앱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워쓰리로 들어가요. 지역에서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 베타로 들어갑니다. 편집기 실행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맵을 만들 수 있는 이 에디터가 뜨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usemap을 넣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x히어로를 넣어볼게요. 맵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인식이 됐네요. 그러면은 이제 파일에 들어가서 테스트 맵을 클릭합니다. 됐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워쓰리 리포지드에서 유즈맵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싱글이에요. 그리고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되는 호환이 되는 usemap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한 구십 퍼센트 맵 거의 안 될 거예요. 대다수가. 예전 맵들 될 겁니다. 요즘 맵들은 안 될 거예요. 어, 됐네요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뭐 즐기면 돼요.
내 힘을 끌어내라.
뽑아가지고 뭐 소원 같은 것도 뽑아주고, 그러면은 이런 뭐 리포지드에서 usemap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본능의 몸을 맡기리라. 냄새를 찾았다. 은밀하게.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
우리는 길에서 다시.